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날마다 영하의 날씨고 너무너무 강추위를 하는 바람에 오래간만에 장을 두 파수 건너뛰고 이제 또 마트에 장날도 아닌데 나왔습니다. 우유를 사고 또 드링킹 요거트 사고 또 요플레도 이래 많이 사고 서울우유 빨간 뚜껑 이렇게 있는 거 이렇게 많이 사고요. 또 이쪽에는 2.3리터 병에 들은 거 서울우유 사고요. 두 바구니 가득 샀습니다. 돈은 얼마일지 모르겠습니다. 아휴, 진짜 이거 보통 일이 아니군요. 그냥 동그란 통에 들은 요런 요플레도 사고요. 또 요런 요거트도 사고요. 또 요런 저번에 샀던 이런 드링킹 요거트도 사고요.
혹시 이거 하나 사다 놓을까 싶어서.
또 1.8리터 그 서울우유도 사고요. 손잡이 달린 거 2.3리터 서울우유도 사고요. 그냥 또 1000ml 그 동그란 병 길쭉한 거에 들은 우유도 사고 골고루 샀네요, 오늘은. 어머마, 전화기를 놓쳤네요. 두 개, 전화기가 두 개다 보니까 하나가 뚝 떨어졌네요. 아이고, 어쨌든 너무 강추위하는 바람에 시장 보러 못 나오다가 오늘 처음 나왔는데, 아유, 장날 하루만 그냥 시장 보러 안 나와도 막 몇 달 안 나온 기분입니다.
여러분들도 아직 우유 사다가 허경영 불로유 안 해보신 분들은 부지런히 한 몇 통이라도 사다가 허경영 불로유 만들어서 드셔보시길 바랍니다. 뭐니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 영하의 날씨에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집에도 가야 되고 하니까 이만 종료하겠습니다. 동방의 등불 세계 영성환계 허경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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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 감사합니다 여러분. 허경영.